안과 선생님도 어 이거는 조금 갑작스럽 시력 저하는 조금 이상하다 하면서 시야 검사를 했는데 왼쪽 눈에 이제 시야 결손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선생님께서 이거는 눈의 문제가 아니라 시신경 쪽이나 뇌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 바로 이제 상급병원 가보시라 하셔가지고
반응이 어땠나요?
어 <laughs> 조금만 진짜
두려움과 막막함이 한꺼번에 밀려온다.
아무래도 머리에 머리 쪽에 문제가 있는 거다 보니까 좀 겁이 굉장히 많이 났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비로소 왼쪽에 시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뭐 시야가 장애가 생기거나 이런 왼쪽 눈이 좀 이상한 그런 증상으로 이제 검사를 하게 된 거고, 혈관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매끈하게 튜브 모양으로 가는 게 이게 정상 혈관인데, 여기서 보면 갑자기 혈관이 부풀었어요. 이렇게 이만큼, 그죠? 응? 그 부푼 게 주변에 있는 뇌신경, 특히 이번에는 시신경이나 눈동자를 움직이는 신경에 압박을 주어서 영향을 끼치기 시작했기 때문에 치료를 고려해야 된다.
김영진 씨는 뇌에 지름 이십오 밀리미터의 큰 뇌동맥류가 생기면서 부풀어 오른 동맥류가 좌측 시신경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었다. 이 경우 클립 결찰술로는 치료가 어렵다. 클립으로 결찰해도 주요 혈관 가지를 보존하면서 동맥류를 완전히 막지는 못한다. 김용배 교수는 쓰리디로 재구성한 환자의 뇌혈관 이미지를 보며 치료법을 설명했다.
여기 이렇게 부풀어 있는 게 왼쪽 눈 뒤쪽에 부풀어 있는 이 혈관, 여기가 어, 병변이 있는 혈관이고, 어, 내일, 내일 모레 치료는 요 두피로 가는 혈관을 끊어서 머리 안에다가 심어주는 혈관 문합술을 먼저 하고, 이어서 어, 하이브리드 수술실로 옮겨가가지고 요 병변에 있는 혈관으로 카테타를 집어넣어서 혈관을 막는 플러그를 사용해가지고 이 병변 혈관을 혈류를 차단하는 그런 치료를 하면 치료는 마쳐지게 됩니다.
즉, 뇌동맥류가 위치한 혈관을 폐색하고 그로 인해 부족해진 혈류를 보완하기 위해 혈관 문합술을 함께 시행한다.
보면 확실히.
오늘은 김용배 교수와 김정재 교수의 협진으로 진행된다.
수술은 혈관 문합술부터 시작한다. 작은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다. 혈관 문합술은 굵기가 다른 혈관을 정밀하게 봉합해야 하는 고난도 수술이다. 먼저 환자의 두피 혈관을 초음파로 스캔해 문합이 가능한 건강한 혈관을 찾는다. 직경 일 점 오 밀리미터의 두피 혈관을 신중하게 박리해 나간다. 그 다음 불필요한 출혈을 막기 위해 혈관을 결찰하면 문합 준비가 끝난다. 김영진 씨는 좌측 내경동맥 구간에 직경 이십오 밀리미터의 뇌동맥류가 생겼다. 수술은 먼저 관자놀이 부근 피부를 절개해 두피를 들춰내고 문합할 혈관을 찾는다. 출혈을 막기 위해 혈관을 결찰한 다음 조심스럽게 박리한다. 그 다음 두개골을 약 오 센티미터 크기로 절개한 뒤 뇌 표면의 중대뇌동맥 가지를 미세수술 현미경으로 관찰하며 문합 부위를 선정한다. 중대뇌동맥 가지 옆면에 두피 혈관 말단을 접합하고 미세한 봉합사로 봉합해 혈류 흐름이 원활하게 한다. 이후 두개골을 원 위치에 고정하고 두피와 피부를 봉합해 수술을 마무리한다.